대통령과 이재명 대표와의 회담 당분간은 참 쉽지 않아 보입니다. 오죽하면 우리 패널들께서도 <laughs> 대안으로 제시하는 게 그래, 이재명 대표는 못 만나도 원내대표라도 만나서 민생 문제 좀 해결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하겠습니까? 우리 애청자님들 보내주신 글 볼까요? 손애자님, 대통령이 만나자고 해야 하는 거 아닙니까? 거꾸로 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요. 사실은 대통령이 야당 대표 만나자고 손 내밀고 그러는 게 더 맞는 게 아닌가 생각도 드는데. 으짜님, 이재명과 민주당을 안 만난다는 것은 야당 지지자들을 모독하는 거지요. 정치사랑님, 야당 대표를 대표로 인정해주지 않으면 국민들도 윤석열 대통령을 대통령으로 인정하지 않으면 됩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아이고, 그건 아니죠. 근데 이런 말이 나온단 말이에요. 자꾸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나라가.
그러니까 대통령님께서 그러니까 특정 정파나 특정 정당의 이제 대표자가 아니라 모든 국민의 국민의 대, 대통령이다. 클 대자. 이 부분이 가장 핵심인 거겠죠. 그러니까 저는 뭐 특히나 이제 이재명 대표라는 분과 궁합이 도대체 대통령이 어찌된 뭐 전생에 무슨 인연인지 몰라도 악연인지 몰라도 그렇게 됐는데
전생에 부부가 되게 그런다고 그럽디다마는.
<laughs> 잘, 잘 됐으면 좋겠어요. 넓게 오히려 포용과 화합 이런 게 중요한 대목이죠. 뭐 대통령으로서.
근데 지금은 이재명 대표하고 이렇게 뭐 사이가 그래서 안 만나는 것처럼 그렇게 보이는데 왜 지금 이렇게 돼 있습니까? 사실 인사 같은 경우에도 대통령이 처음 인사부터 국민 화합, 통합, 포용 이런 걸 보여주는 쪽으로 좀 인사도 많이 하고 그대로 펼쳐가는 정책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통합이나 화합 쪽에 좀 그 방점을 찍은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줬으면 더 나을 텐데 별로 그런 느낌이 안 왔잖아요.
대부분 이제 지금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공, 비판의 지점이 바로 인사 문제였죠. 인사 문제가 결국은 뭐냐면 사람을 좁게 쓴다. 자기가 편한 사람, 어떻게 보면은 뭐 마음 놓고 이야기할 사람, 듣기 좋은 이야기 할 사람, 이런 사람 위주로 가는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학력 위주, 엘리트 위주란 말이에요. 서울대학교에 무슨 유학을 했다, 뭐 하버드다, 예일이다, 엠아이티 이런 인식이 좀 강해졌다는 게 제가 초반에 좀 뭐랄까 넓게 못 쓴 게 대한 반작용이 나타났던 건데 언제 될지는 모르지만 이기 내각이나 또 이기의 대통령실 참모 구성에 있어서는 이 지점을 정확히 봐줘야 돼요. 그러니까 과거도 묻지 않겠다. 이 자리에 맞는 가장 능력 있는 사람을 쓰겠다는 원칙이 좀 확립됐으면 좋겠어요.
밥도 맨날 윤핵관들하고만 먹고 말이죠.
아이고, 아이고, 밥 뭉쟁이 밥이야 이거.
저는 뭐 이 뭐 통합형 민사, 국민 화합 이 정도 바라지도 않고요. 그냥 정상적으로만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좁게 하고 옹졸하게 하더라도 보편적 상식에는 안 어긋났으면 좋겠어요. 민정수석실도 없지요. 제이부속실도 없지요. 청와 저기 대통령실의 주요 자리는 어, 업무와 전혀 관련 없는 검사 출신들이 앉아 있지요. 어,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뭐 통합 화합을 말하기 전에 정상이 아닌 비정상적 상황으로서 지금 국가가 돌아가고 있는 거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안철수 의원 뭐 관저 만찬 초청 받았느냐 어쨌느냐 이야기 나온 지가 한참 됐는데 만났어요?
뭐 아직 안 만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요?
예, 뭐 또 알려준다 그랬는데 안 알려준 걸로 봐서는 아직은 뭐 안 만난 것 같습니다.
그때 얘기 나온 걸로는 금방 만날 것 같더니 내일 또 가잖아요.
이제 순방이니까 뭐 갔다가 오시죠.
뭐 오늘 안 만나면 또 한
그러니까 설 직, 설 이후가 되겠네요. 그러면은 설 전은 조금 빡빡할 것 같고. <laughs>
만나긴 만나요?
만나겠죠. 그래도 뭐 부부 동반 초청했다는데 그 당연히 만나지 않겠습니까?
뭐 초청했다는 걸 대통령실이 확인해 준 바는 없잖아요.
확인해 준 바는 없죠.
예.
없는데 뭐 부인하지 않았으니까. 그건 확인으로 봐야 되겠죠.
어, 그렇습니까?
어렵다 참. <laughs> 밥 한 그릇 얻어먹기 어렵네. <laughs>
대통령 입장에서는 만약에 어떤지 모르지만 약간의 좀 제 지금 정치적 상황을 살펴보면 대통령 입장에서 밥 먹기가 안철수 의원 부부를 불러서 밥 먹기가 쉽지 않은 상황인 것처럼 보여요. 연유는 어찌든지 모르지만 지금 상황에서 다시 불러서 하면 이게 또 윤심 논쟁으로 논란으로 끌려 들어갈 텐데 대통령실이 어떻게 판단할지는 모르겠으나 제 짐작으로는 굉장히 상황이 쉽지는 않다. 대통령이, 대통령이 뭐라고 약속했는지는 모르겠으나 좀 어려운 상황을 가고 있다 봅니다.
좀 시기적으로는 조금 갈수록 좀 어려워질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월 초에 후보 등록을 하는데
삼월 전개가 되니까.
예.
자 구정 끝나고 나서 그 짧은 시간 안에 또 안철수 의원 부부와 만났다. 무슨 이야기를 했느냐 나올 수밖에 없을 테고 좋건 싫건 다시 말하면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영향을 미칠 텐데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대통령 입장에서도 만나기가 부담스러운 대목이 있을 거예요.
혹시 이런 건 아니에요? 안철수 의원 만나가지고 상황이 지금 이렇게 돼 있고 대통령이 좀 안정적으로 국정 운영을 하려면 여러 가지로 봐서 김기현 대표가 되는 것이 좋은데 좀 양보하실 생각 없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려고 했는데 뭐 보아하니 전혀 씨알도 안 먹힐 것 같고 그러니까 <laughs> 없던 일로 합시다 이런 거 아니에요?
근데 안철수 의원을 좀 아까 아는 사람들은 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저, 저, 저분이 뭐 중간에 뭐 이렇게 포기하거나 뭐 이렇게 누가 얘기한다고 해서 뭐 출마를 접거나 이런 분은 아니라는 건 아예 안 하죠.
포기는 잘 안 하죠.
그죠? <laughs> 그 중요한 거는 꺾이지 않는 마음이라는데 정말 그 유승민 의원이 아니라 그건 안철수 의원한테 적용되는 얘기 같아요. 그런데 그래서 저는 그 얘기 같지는 않고요. 다만 그때 당시에 김기현 의원을 두 번 불러서 밥 먹은 게 너무 과도하게 조금 특정인에게 관심이 간 걸로 비춰지지 않느냐라는 얘기들이 많은 시점에 이제 신년 교류에서 만난 거죠.
예.
만나니까 아니, 모시겠다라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부부 동반끼리 하겠다는 얘기 나온 것 같은데 시기적으로는 지금 좀 예민해졌죠. 더군다나 나경원 의원의 출마 여부가 확정이 안 된 상황에서 이게 잘못하면 상당한 억측을 낳는다.
그런 의미죠. 응.
그러니까 모든 사실 장소의 정치학도 있지만 시기의 정치학도 더 크지 않습니까? 메시지 측면에서는. 그런 것들을 놓고 보면 이 두 가지가 절묘하게 결합된 지점인데 나경원 의원의 거취가 정리가 되면은 저는 어떤 식으로든 또 이 만찬도 추진될 것 같아요.
나경원 의원 오늘 서면으로 이제 사직서를 제출을 했다는 겁니다. 지난번에 문자와 전화로 사의를 표명을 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대통령실에서는 뭐 처리를 안 해주고 있죠. 근데 말도 좀 이상해요. 뭐 애정이 너무 커서 뭐 애정 때문에 사의를 저, 저 사표를 안 받은 거라는 게 그 말이에요, 막걸리예요.
전 요즘 보면 느끼는 게 한국말이 이렇게 어렵구나, 해석이 어렵구나 요즘 정말 느낍니다. 저도 뭐 메시지를 좀 늘 이렇게 말에 대한 함의를 연구하는 사람인데 야, 이렇게 말하, 말하고 듣기가 해석이 어려운가. 요즘 뭐 문해력이라는 말들이 굉장히 사회에서 사회적으로 핫한데 정치 문해력도 좀 길러야 되겠다. 이게 솔직히 무슨 말인지 헷갈린다라는 요즘 생각이 부쩍 많이 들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기자가 말을 잘못 들었다고 그럽디다. 애증이라고 이야기한 건데 애증. <laughs>
뭐 대통령이 국어 별로 안 좋아하셨다니까요. <laughs>
근데 신성범 의원 오늘 다시 어, 서면으로 사직서를 제출하겠다 이 말은 이제 출마로 마음을 정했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본인은 그렇게 생각할 겁니다. 본인은 무슨 말이냐면 이게 이제 대통령실에서 문자로 받아갖고 우리가 뭐, 뭐, 모른다고 이제 머뭇거리니까 본인 오케이, 그럼 내가 사직서를 문서로 내겠습니다. 대리인을 시켜 냈고 그 말은 대통령한테 던지는 메시지죠. 보류든 승인이든 결정을 해주세요. 저에 대한 판단을, 제 거취를 결정을 해달라니까요. 이런 건데 대통령 입장에서 그렇다고 해서 이걸 받아들이겠습니까? 제가 보기에는 받아들일 가능성이 없다. 뭐냐면은 자 모레 나가잖아. 나가, 나가고 이십일 일 날 들어오면 바로 구정 연휴고 해서 제가 보기에는 시간을 지-, 끌면서 사표 수리 안 할 거다. 결국은 뭐냐? <laughs> 못 나오, 안 나왔으면 좋겠다는 뜻을 계속 전달한다. 그러면 남는 것은 나경원 전 의원의 결정일 텐데 결정할 때 자 이걸 대통령의 뜻을 야, 공개적으로 어떻게 보면 무릅쓰고 나가는 건데 나가서 당선될 여지가 높, 높겠냐 적겠냐. 지금은 지지율은 높게 나오겠지만 이게 바-, 거의 비윤 반윤으로 다, 당원들에게 낙인 찍히고 그 사실이 드러난 순간 지지율이 유지될 수 있겠느냐는 대목에 대해서는 또 현실 고민할 수밖에 없다. 저는 그래서 본인 입장에서는 아, 지지율 일 위인 나를 이렇게 할 수 있습니까? 라는 이야기를 끊임없이 항변하고 속이 터지겠지만 시-, 실제적으로 출마할, 출마까지는 갈 길이 멀다. 출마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고 봐요.
혹시 오늘 갤럽 오늘 갤럽 여론조사 안 나왔나요?
못할, 못할 가능성이.
오늘이 갤럽 나오는 날인데
원래 나오는 날이긴 한데 요즘 격, 갤럽이 격주로 하는 것 같은데 매주 하는지 모르겠어요.
되게 금요일 날 나오는데 오늘 궁금하네.
음.
왜냐하면 다들 이제 그걸 주목하더라고요. 그 전에 나왔던 여론조사에서 일 등을 했지 않습니까?
일 등 합니다.
나경원 의원이. 그런데 그것은 윤석열 대통령과 각을 세우기 전 지지율이기 때문에 거기에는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하는 사람들의 지지가 포함이 돼 있는 건데 지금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나 대통령실에서 나경원 대표는 우리가 미는 사람이 아니에요라는 신호를 보내고 있는 상황에서 과연 나경원 의원 지지율이 얼마나 나올까?
그렇죠. 당연하죠. 그렇죠.
만약에 똑같이 일 등 나온다면 그건 좀 의미가 있잖아요.
의미가 있죠. 그게 그 무슨 표현이냐면은 반감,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 또는 윤석열 대통령을 팔고 있는 이른바 친윤, 아주 발호하고 덕시하는 친윤들에 대한 반감표가 나경원한테 몰린 걸로 보아야 돼요. 만약에 그 지금도 그런 나온 높게 나온다면. 그 다음 대목은 하나, 그렇다고 해서 이 유지되는 건 또 다른 측면이에요. 저는 그 부분은 또 따로 봐야 된다고 봐요.
예. 갤럽 여론조사가 오늘 나왔군요.
나왔는데 구-, 국힘은 그러니까 저 이 경선은, 경선은 안 해, 따로 안 해,
그것만은 따로 안 했나 봐요.
경선은 아직 안 나오고.
모-, 모-, 모양입니다.
예.
네.
아.
그게 제일 궁금한데 왜 안 했을까? 지지율은 조금 <laughs> 빠졌네요.
네네네.
예.
대통령 지지율이 조금 빠졌는데.
지지율이 삼십오 퍼센트, 전주보다 이 퍼센트 포인트 떨어졌는데 빠질 이유가 뭐가 있죠?
아무래도 이런 부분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대통령이 어떻게 보면 이제 강한 모습이 좋은데 또 지지자들은 박수 보내지만 특히 정치의 영역에서는 여당과의 관계에서는 뭐 일사불란, 실 한오락이라도 흐트러지면 안 되라는 이 대목에 대해서 약 국민들이 정치 상식적으로 의문을 제기하고 있는 대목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 그렇죠. 예.
그게 굉장히 패권적으로 비춰진다. 다 이렇게 한 방향으로 몰고 가는 게 과연 옳은 거야 하는데 나름의 그 뭐라 그럴까 이렇게 좀 반응들이 좀 나오는 거야. 이 대목을 좀 대통령실에 유심히 봐줘야 돼요. 그러니까
뭐 이, 이, 이번 주에 반영될 이슈라면 대통령 지지율에 반영될 이슈라면은 북한에게 대해서 우리가 핵무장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 그 말씀과 그 다음에 이제 당내 경선 구도 두 가지밖에 사실 없었거든요. 물론 이재명 대표의 기자회견문은 반영되기가 좀 시기적으로도 애매했고 대통령 지지율과 직접 연동 상황이 없으니까 그건 좀 약간 변수 요인이 아닌 것 같고 그렇게 놓고 본다면은 국민의힘 내부 경선 문제가 국민의힘, 그러니까 왜냐하면 국민의힘 지지율도 동반 약간 하락했다 그러더라고요. 그렇게 보면 이 두 가지가 함께 엮여서 약간 하락 요인으로 작용할 수도 있었다라고 분석하는 게 맞겠죠.
근데 저는 좀 전반적으로 봤을 때 제 주변에 이제 약간 보수적인 성향에 있는 분들이 그 대통령의 그 핵무장 발언에 대해서 굉장히 과민하게 받아들이는 것을 봤습니다.
음.
아마 저는 사실 이 당내 경선 문제에 대한 대통령실의 개입이나 이런 문제는 계속 일관되게 있어 왔기 때문에 그 부분보다는 핵과 관련된 대통령의 발언이 너무 이게 정말 계산된 발언인지 아니면 그냥 자기 감정을 그냥 드러낸 건지 이것에 대한 국민들이 납득하기가 좀 어려운 거거든요. 대미 관계를 그렇게 중시한다고 하면서 미국하고 조율된 건지. 근데 그런 것이 없이 이렇게 과도한 발언을 했을 때 이 한반도 정세 또 기업 활동에 미치는 영향 특히 여러 가지로 금리나 뭐 리세션이 오고 있는 상황에서 대통령으로서 책임 있는 발언인지에 대한 보수층의 약간의 흔들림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보수층 지지율을 보면 지난주에 육십육 퍼센트였는데 이번 주에 육십일 퍼센트, 그러니까 한 오 퍼센트 포인트 빠진 걸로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조금 있을 수 있습니다. 핵심 지지층인 보수층의 지지율이 좀 빠졌다라고 하는 것은요. 갤럽이 그래도 그 가장 공정하다는 그런 평가를 받고 있고, 우리가 이렇게 여론조사는 하나만 이렇게 쭉 가지고 음, 봐야 추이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주로 갤럽을 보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중앙선거 여론조사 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조하시면 됩니다. 가장 궁금했던 게 이제 그 지금 국민의힘 대표 출마 예상하는 그런 당권 주자들 지지율인데, 그건 또 다른 데서 한번 좀 보도록 하지요. 그러면 박진영 교수 보시기에 어떻습니까? 나경원 전 의원 나올 것 같습니까?
나오겠죠.
나오려고 이러는 거라고 봐야죠.
나오려고 <laughs> 하는 거죠. 근데 저도 이제 신성범 의원님 말씀 들으니까 야, 이거 정말 그 또 억지판이 될 수도 있겠구나 그런 생각이 드는 게, 이 정치인은 내가 그만둘게 하면 그게 사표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되는 건데 이 고위공직자란 말이에요. 고위공직자는 사표 수리하는데도 제가 알기로 한 열흘 정도 시간이 걸립니다. 업무 중에 있었던 것들에 대해서 과실 문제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들춰봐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걸 가지고 만약에 대통령이 또 트집을 잡는다. 이러면은 정말 그 난장판이 되는 상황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요. 전체적으로 지금 대통령이 하는 행동은 삼권 분립을 위반하고 있는 겁니다. 정당은 우리 삼권 분립으로 보면 국회의 몫에 해당되는 영역입니다. 그 몫에 행정부의 수장인 대통령이 감나라 배나라는 것은 저는 헌법을 위반하는 소지가 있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헌법 팔 조 이 장 이 항에 정당은 민주적으로 운영되어야 된다라고 이렇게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 부분을 가지고 저는 역대 최고로의 정당에 많이 개입하시고 있기 때문에 좀 민주당 계열의 법률가께서 이거 한번 저 선거법으로 한번 걸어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는.
<laughs> 지금 그쪽 국민의힘 분위기는 어떻습니까? 이러다가 김기현 되는 거 아닌가 그런 분위기가 좀 있습니까?
현재로서 뭐 가장 유리해 보이죠. 뭐 일단 그, 그 아니 이제 그 당원 백 퍼센트인데 이제 그 나경원 의원의 이제 불출마가 이제 전제가 됐다 그러면 이제 그게 좀 가능해 보이지 않냐 싶은데 저는 김기현 의원이 좀 뼈 아픈 대목 이거 같아요.
일 등도 아닌데.
그러니까 지금 뭐 친, 뭐, 뭐 어쨌든 윤심 논란, 뭐 친윤의 대, 친윤의 대표 후보 그래서 본인이 윤석열 대통령 퍼포먼스 따라해서 뭐 큰 북도 치고 어퍼컷 세레머니도 하는데 이렇게 사실은 뭐 대놓고 지지하지 않지만 사실은 분위기가 다 몰아주고 있는 이런 형국에서 그래도 지지율이 저거밖에 아직 안 나오는 것에 대한 약간의 회의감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서 저는 이제 나경원 의원의 자꾸 이제 나경원 의원의 출마가 외생 변수가 실제로 사실은 가장 중요한 경선판의 핵심 상수로 등장하는 이 딜레마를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 그게 저는 사실 지금 당권 주자들 나온, 나온 사람들의 그 과제 아닌가요?
음, 누가 될지 참 궁금한데, 근데 김기현 의원이 그 신년 인사회에서 내 뒤에 든든한 백이 있다. 그러면서 이제 대통령이 나를 지지한다고 공개적으로 그렇게 얘기를 하던데, 막 그렇게 얘기하고 다니는 건 어때요? 신성범 보기에 도움 됩니까?
지금까지는 도움이 돼요. 왜냐면 지금 어, 윤심의 지지를 받지만 조직적인 지원을 받지만 말씀하신 대로 대중적 지지가 약한 것으로 비춰지는 김기현 의원 입장에서는 빨리 당을 끌어모으는 것, 당시 끌어모으는 게 급했기 때문에 그냥 스스럼없이 했는데 지금부터는 좀 달라질 거다. 왜 그러냐면은 지금은 이제 국민들이 알았어요. 아는데 뭘 알았느냐. 아, 윤심팔이 경쟁이 도가 지나치구나. 특히나 대통령하고 밥을 몇 번 먹었는지 이, 이 대목을 갖고 나는 안 먹었는데 너는 두 번 먹고 이런 식으로 비치는 이 모습에 대해서는 당원들조차도 굉장히 좀 마음 상해한단 말이에요. 사실 그렇잖아요. 이게 뭐, 어, 이런 대목에 대해서는 좀 거리를 두기 시작했다. 거리를 두는 게 맞다. 그렇게 보여져요. 너무 좀 뭐랄까 어린애 장난 같은 이게 뭐 여당의 당권 경쟁이 좀 우스꽝스럽게 변해, 변해버렸잖아요. 그동안에. 한쪽 방향으로만 쏠려가지고.
그걸 너무 대놓고 하시니까 <laughs> 그게 좀 <laughs> 모양이 사실 한국 정치를 자꾸 아, 이게 삼류 정치로 만들어버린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좀 사람이 못나 보이지 않아요?
네.
아니, 내가 가지고 있는 걸로 승부를 해서 제 저 여당의 대표가 되겠다. 그리고 뭐 성공한 정부를 만들겠다 해야지. 자꾸 나 뒤에 누가 있어 이렇게 하면서 하는 것은 좀 안 그래요?
<laughs> 제가 <laughs>
지금 저 신성범 의원은 누구 도와주고 있어요?
저는 안 도, 아무도 안 도와줍니다.
아, 그래요?
예, 예.
도와달라고 부탁이 많이 올 텐데.
아, 예, 뭐 저는 어, 뭐, <laughs> 뭐 제 개인 다, 예.
예. 아직까지는 그냥 중립을 견지하고 계십니까?
예, 먹고 사는 문제가 있.
<laughs>
<laughs>
예. 앞부분에서 이재명 대표의 대통령과의 회담 제안 짚어봤고, 후반부에서는 나경원 의원 앞으로 출마할까 한 거 짚어봤는데요. 두 분 선정해서 일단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손애자님, 대통령이 먼저 만나자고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런 의견 주셨는데요. 비에이치씨 치킨 쿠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김미숙님, 헌법 수호하느라고 엠비씨 안 태운다면서 엠비씨 기자를 태운다면 헌법 파괴 아닌가요? 에이, 제가 글래머 화장품 드리겠는데요. 이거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어요. 제가 옛날에 그 현장에서 이렇게 취재할 때 김대중 대통령한테 그때 다시 이제 총재 시절에 뭐를 이렇게 한데 그 김영삼 정부가 뭐를 이렇게 했는데 약간 좀 잘한 거예요. 근데 이제 뭘 <clears throat> 비판을 맨날 해야 될 텐데 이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랬는데 뭐 그래도 우리가 아무리 안 좋아해도 잘한 건 잘했다고 해야죠. 그렇게 얘기하더라고. 근데 뭔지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요. 그건 잘한 거예요. 엠비씨 기자 태우고 가야죠.
그래?
아우, 아무리 마음에 안 든다고 너 비행기 타지 마. 그 비행기가 잘 거예요.
근데 사실 엠비씨 기자를 많이 안 태우고 가면은 순방 효과가 다 또 안 태운 건가에 묻혀버린다니까요. 그러니까 손가락 끝이 본질을 가려버려요.
아,
달을 봐야 되는데 손끝을 보게 된단 말이죠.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놓고 보면 전략적 면에서도 태우고 가는 게 맞죠.
음. 혹시 이번에 엠비씨 기자 태우면서 헌법재판소에 낸 거 그것 저 취하하는 조건으로 태운 건 아닌가 모르겠네요.
정확한 취재가 아직 안 되고 있습니다.
좀 취재 좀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예.
근데 늘 법치 이야기 하시는 분인데 늘 헌법에 관련된 논란을 일으키신다는 거는 참 그 헌법 형법책은 열심히 보셨는데 헌법책은 안 보신 모양이에요, 보니까.
이번에 이렇게 이제 외국 나가면 시야도 넓어지고 또 여러 가지 문물을 보면서 저기 하니까 저는 나가는 것 환영합니다. 더군다나 이번에 다보스 포럼 가는 거 아닙니까?
네, 다보스 포럼 이거 거기 그러니까 이천십사 년 박근혜 대통령 갔다 온 이후니까 거의 뭐 팔 년만, 네, 팔 년 만에 가는 거죠.
네, 네.
그럼 세계 지도자들도 많이 만나지 않습니까?
그렇죠. 거기가 많이 만나죠.
예.
사실 지도자들 모임보다 거기 가면은 세계의 흐름, 이게 석학, 이른바 석학이라는 분들이 뭐 머리가 뛰어난 게 아니라 세계의 흐름을, 세계 역사의 흐름을 먼저 보는 선각자들의 그런 많을 거 아닙니까? 그런 걸 좀 대통령 참모들도 그렇고 많이 보고 와야 돼요. 그래야 좀 눈이, 눈이 높아진다니까.
제가 저도 이천십사 년에 다보스 포럼 갔다 왔어요.
보는 눈.
예.
음. 수행해서 갔다 왔습니다.
그때 갔다 온 대로 그렇게 훌륭해지신 거죠?
아닙니다. 더, 더 나빠지진 않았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그런 걸 가서 보고 정말 우리나라가 어디로 가야 될지 대통령이 좀 진지하게 성찰하고 말이죠. 그러면서 어? 다녀오더니 많이 달라지셨네? 그런 느낌도 좀 주고
예.
좋죠.
그러면 좋지 않아요? 우리 국민들이 낸 세금으로 그렇게 또 가는 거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아무튼 이번에 엠비씨 기자 태우러, 태우고 간 것은 당연한 건데 하여튼 뭘 좀 뭐 비정상적인 거를 정상적으로 하면 그걸 잘했다고 박수 받고 이것도 비정상이에요. 어.
아까 이제 김대중 총재 말씀하셨지만 그분들은 그 정도 대국적 견지, 안목을 넓게 보고 깊게 보는 이런 것 때문에 대통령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저런 건, 그런 때문에 녹아 있는 거죠. 아니 디제이와 와이에스의 오랜 그 악연도 다 알고 있고 분명히 그 당시에 야당 총재 입장에서는 와이에스를 축에 세우는 게 어려운 지점에도 불구하고 말씀하셨다는 건 대, 그런 높은 안목이 있던 거죠.
이번에 김건희 여사도 같이 갑니까?
그 당연히 가, 가겠죠.
당, 당연하지 않.
예, 당연히.
당연히 갑니까?
예.
예.
어.
왜냐면 양자 외교잖아요. 뭐 다자 외교도 아니고 일단 뭐 당연히 뭐 가지 않겠습니까?
김건희 여사가 대구 서문시장을 갔더라고요.
예, 지난 엊그제 그 목요일 날 다녀오셨죠. 예.
그거는 왜 간 겁니까?
뭐 설 전에 통상 그 영부인들이 재래시장 방문합니다. 예, 예, 통상.
아.
예. 뭐 문재인 대통령 때도 그렇고 과거 박근혜 전 대통령 때는 이제 혼자 섰으니까 이제 주로 뭐 재래시장도 많이 가셨죠. 예, 그런데 원래 재래시장이 설 민심을 그렇게 좀 말하자면은 홍보하고 또 위무하고 하는 데는 가장 좋은 포인트입니다.
근데 이제 대구 서문시장을 갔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좀 정치적인 의미를 충분히 생각하게 할 만한 행보예요.
그렇, 그렇죠. 뭐 전국에 시장이 뭐 수천 개가 있을 거고, 어, 광주에도 시-, 시장이 있고 부산에도 시장이 있는데 꼭 왜 자꾸 대구만 가실까 뭐 그런 생각이 드네요.
첫 방문지니까 뭐 그럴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시장에.
그나마 이번에는 취재 기자들 취재를 허용을 했더라고요.
예, 예. 전속이 아니라 이제는 제한 풀취재를 한, 한 거죠. 예.
이제 좀 자신감이 생기시는 것 같습니다. <laughs>
아니, 저는 이제 그렇게 봐요.
네.
아까도 말했지만 엠비씨 기자 전용기에 태우고 또 김건희 여사 어떻게 내조만 하고 있겠어요?
네.
그리고 뭐 대통령 부인으로서 역할이 있는데 그러면 또 기자들 취재하고 이게 당연한 건데 그동안 안 했단 말이죠.
말씀하신 것처럼 비정상의 정상화가 이제 <laughs> 이루어지는 과정인 것 같습니다.
일월 일일은 지나갔고 설을 기점으로 좀 정상이 좀 되고 <laughs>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신성범 의원 구정이라고 그러지 마시고 설이라고 해주세요.
아, 예, 그렇게 아, 고치, 고치겠습니다.
예, 예, 이제 설이라고 합니다.
네네.
좀 대통령께서 순방 다녀오시면 좀 석학들 많이 만나가지고 많이 깨우쳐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더 좋은 내용으로 많이 좀 얘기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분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건강한 주말 보내시고요. 다음 주 월요일 오전 열한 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